출퇴근 시간에 거의 많이 이용하실 것 같긴 해서.
네, 맞아요. 출퇴근 시간에 사람이 제일 많이 타요.
그죠? 네. 서현역 가기에는 어때요? 이 출퇴근 시간에 차가 좀 많이 막히긴 하죠. 안녕하세요. 하우스토리 이십일입니다. 오늘 가보려고 하는 주택은 오픈 당시에 다른 타입의 주택으로 인사드리고 한동안 가보지 못했던 단독주택 현장인데요. 몇 개월 전에 두 세대 남았다는 연락을 받고 촬영을 하려고 하다가 저하고는 인연이 안 되려고 하는지 스케줄이 자꾸 안 맞아서 팔 개월이 지나서야 촬영하게 됐습니다. 제가 연락을 받았을 때는 두 세대가 남아있다고 들었는데 하나는 계약이 되고 이제는 한 세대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시간이 꽤 지난 만큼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한 세대가 남아있다는 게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남은 한 세대를 직접 보고 싶기도 해서 다녀왔습니다. 한 번쯤 보셨을 수도 있는 주택이지만 제가 안내해드리는 주택 영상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신다는 마음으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잠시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저희 하우스토리 이십일에서 토지를 매입해서 허가를 받고 시행, 시공, 분양까지 직접 진행 중인 열아홉 개 동 단독주택 현장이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식 오픈은 십일월 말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짓고 있는 주택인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가장 먼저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고요. 한 이 년이라는 시간을 준비하고 많이 노력해서 짓고 있는 단독주택이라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출발한 곳은 능평동에서 출발한 거고요. 분당 방면으로 신현동을 가고 있습니다. 신현동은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평소에는 차량이 많지 않아서 분당이나 판교로 이동하기 참 좋은 지역입니다. 다만 출퇴근 시간이나 주말에 차량 정체가 많은 지역이라 출퇴근하는 시간만큼은 피하고 싶은 지역이 또 신현동이기도 하죠. 이제는 이런 말씀도 다들 알고 있는 이야기라 길게 하지 않을 거고요. 오늘 보시는 단독주택이 어디에 위치해 있고 진입하는 도로는 어떤 도로를 이용하는지, 그리고 가깝게 이용하는 시설은 또 어떤 시설이 있는지만 간단히 말씀드리고 주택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구 신현사리 태재고개입니다. 가장 심하게 정체가 되는 구간을 체크해보면 그나마 조금 더 빠르게 분당으로 이동할 수 있는 우회도로가 있는 곳이고요. 별거 아닌 것 같은 구간이지만 인근에 있는 다른 주택에 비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는 더 빠르게 분당으로 이동할 수 있는 곳이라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곳이 오늘 보시는 단독주택의 초입 도로입니다. 거리는 일 점 사 킬로미터고요. 차로 사 분 정도 들어갑니다. 신현동에서 교통만큼이나 한 가지 더 걱정하시는 부분이 단독주택으로 들어가는 도로가 경사가 심한 곳이 있다는 부분인데요. 이번 주택은 신현동에서 몇 안 되는 평지에 지어진 단독주택입니다. 경사가 있는 주택에 비해 전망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경사가 있는 부분이 걱정이신 분들에게는 확실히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주택으로 이동하는 도로폭은 육 미터 도로입니다. 짧은 구간이지만 십 년 전의 모습이랑 지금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다세대 주택들은 많이 늘어났는데 도로 포장이나 도로의 모습은 십 년 전이랑 똑같다고 할 만큼 많이 부족한 도로고요. 다행인 건 조금 더 들어가면 새롭게 만들어진 도로가 있어서 여기부터는 단독주택까지 진입에 어려움은 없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구신년사리 당시에 약 구백 미터 구간의 작은 개천을 복개하면서 육 미터 이상의 도로를 확보할 수 있었고요. 도로 포장도 돼 있는 상태라서 지금은 확실히 깔끔한 도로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버스 정류장을 도보 이 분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백이십이 다시 이 번 버스를 이용할 수 있고요. 서현역으로 이동 가능한 버스입니다. 정확한 정보가 있다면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저도 정확한 정보가 없는 상태라서 양해를 구하고 몇 가지 궁금한 부분만 체크해 봤습니다. 버스 기사님들이시죠?
네, 여기가 시작.
시작! 아, 여기가 이제 종점 개념인가요, 그러면? 네네.
기점은 이제 서현역에서 출발.
서현역에서부터, 그럼 서현역까지만 가고 거기서 회차해서 다시 이쪽으로 오시는 거네요.
다시 일로 와요.
아, 이 버스가 그 초등학교까지 가는 것 같더라고요. 신현초등학교?
가요.
거기까지 가고 중학교는 안 가죠.
네, 거긴 안 가요. 거긴 다른 버스가 가요.
중학교까지는 안 가고.
예.
그럼 이게 버스가 그 서현역까지 가는 버스인데 출퇴근 시간에 거의 많이 이용하실 것 같긴 해서.
네, 맞아요. 출퇴근 시간에 사람이 제일 많이 타요.
그죠? 예. 서현역 가기에는 어때요? 이 출퇴근 시간에 차가 좀 많이 막히긴 하죠.
아니요, 얘는 그래도 뭐 그렇게 많이 막히진 않는 것 같아요.
얘는 그렇죠.
한, 그냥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뭐 그 정도.
어, 버스는 또 다르구나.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
배차 간격은 뭐 이십 분, 뭐 어떨 때는 삼십 분 뭐.
한 이십 분에 한 대씩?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시간대.
그리고 또 평일하고 주말하고 또 달라서 주말은 사람들이 많이 안 타니까 이제 정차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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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주말에는 거의 안 타죠.
<laughs> 네.
평일에 많이 타시고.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주말에는 한 대밖에 운행 안 하고 평일에는 지금 이제 세 대가 돌면서 계속 운행하는 거예요.
네네네. 아, 시간대를 다 찍어서 이제 이동을 하시는구나.
예, 일단 보, 예, 보고 이제 보고 와야지.
미리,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추가 말씀드리면, 제가 단독주택 현장에서 초등학교까지 도보를 체크해보니까 일 점 이 킬로미터 도보 십팔 분이 걸리더라고요. 아이들이 도보로 이동한다는 건 사실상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버스를 이용해서 초등학교 앞까지 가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더 가면 신현중학교가 있는데요. 이번에 말씀드린 버스가 중학교까지는 가지 않기 때문에 초등학교 정류장에 내려서 사백 미터 도보 육 분을 걸어가면 중학교까지도 통학이 가능합니다. 주변 편의시설이나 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제 단독주택 단지 잠시 보여드리고 주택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총 일곱 세대로 단독주택이 지어졌고요. 오늘 보시는 단독주택은 대지 백오 평에 연면적 육십 평, 철근 콘크리트 삼 층으로 지어졌습니다. 도로는 일곱 세대 거주하시는 분들만 이용하는 도로고요. 도로의 폭이 넓은 편이라 도로의 여유 주차도 가능해 보였습니다. 건물 외벽은 변색에 강한 라임스톤을 많이 활용해서 시공했고요.
주차장은 필로티 주차장에 무진동 무소음 오버헤드 도어를 시공해서 벙커 주차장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했고요. 주차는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도록 면적을 잡았습니다. 벽면이랑 기둥은 전체 파벽 시공, 바닥은 우레탄으로 마감했고요. 그리고 외부 전기를 사용할 수 있고 정원에 있는 야외 수도를 주차장 쪽으로 자리를 잡아놔서 세차나 물청소도 가능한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높이랑 오버헤드 도어를 닫을 수 있는 면적은 저희 차량 주차된 걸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로티 주차장으로 기둥만 지나면 현관으로 이동이 가능한 구조고요. 차를 이용하지 않을 때는 대문을 통해서 현관으로 이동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주차장이랑 현관 사이 계단 여섯 칸이 있고요. 높이가 높지 않아서 현관 이동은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현관은 화이트 신발장을 깔끔하게 여섯 칸 띄움 시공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랑 씨씨티비를 현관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현관의 중문은 양쪽으로 여닫을 수 있도록 스윙 도어를 설치했고요. 스윙 도어는 단열까지 가능한 중문으로 설치했습니다. 이번 현장은 void형 거실 구조로 잡았습니다. 거실 천장에 공간을 비우고 위층에서 거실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구조는 개방감 있는 거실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공 방식인데요. 채광이나 환기에 대한 부분도 일반 거실에 비해 좋은 편이고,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남향으로 지어진 주택이라 픽스창 쪽으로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주택입니다. 대신 이런 void 구조는 일반 거실에 비해서 에너지 효율이 떨어지는 부분이랑 두 개 층 이상의 공간을 비우면서 일 층이랑 이 층 사이에 실내 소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런 void 구조는 호불호가 확실하게 나눠지기 때문에 이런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장단점을 정확하게 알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이랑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거실에서 보여지도록 인테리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택은 티비를 설치하는 아트 월이 따로 없고요. 양쪽 모두 티비를 설치할 수 있게 공간을 잡았습니다. 소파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고요. 계단 및 창고를 만들어서 문 때문에 소파랑 티비를 두기 애매하긴 하지만 창고가 작은 공간이라 소파로 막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 티비를 설치하고 그 위에 남는 공간을 활용해서 빔 프로젝트 쏘면 영화관에 온 느낌도 낼 수 있는 거실이고요. 거실벽 뒤쪽으로 주방 공간을 분리해 만들었습니다. 주방은 다이닝 공간을 포함해 십일자 주방 구조고요. 주방 옆으로 냉장고 두 대 두시는 공간이 있고요. 전자레인지랑 밥솥 공간은 허리를 굽히지 않고 사용할 수 있도록 높게 배치했습니다. 아일랜드 조리 공간은 꽤 넉넉한 편입니다. 그래서 하츠후드랑 삼 구 인덕션이 설치된 공간 바로 옆으로 음식을 준비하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싱크대가 바로 뒤에 있어서 재료를 손질하고 요리하기 편한 동선으로 보였습니다. 설거지하기 편하도록 싱크대 아래 식기세척기도 들어올 예정이고요. 거울로 만들어진 미닫이 문을 열면 세탁실 겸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의 면적이 넓어 보일 수 있도록 거울문을 시공한 것으로 보이고요. 다용도실 공간은 보조 주방이랑 세탁실을 함께 사용해도 충분한 면적으로 보였습니다. 주방 다이닝 공간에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했습니다. 주방을 포함해 모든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창호를 시공했고요.
테라스는 조경이랑 석재로 마감했습니다. 면적이 넓은 잔디 정원은 아니지만 그만큼 관리하기 쉬운 테라스고요. 전기랑 수도도 나와 있어서 바베큐 파티를 즐기거나 여름철 물놀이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평지에 지어진 주택인 만큼 도로가 가까워서 조금 신경 쓰이긴 했는데요. 뒤쪽으로 주택들이 많아서 차들이 지나가는 도로도 아니고 생각보다 시선을 많이 가려주는 담장이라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고요. 일 층에 침실이랑 욕실이 있습니다. 현관 중문을 통해 들어오시면 바로 이용할 수 있게 배치했고요. 일 층 방 면적이 넓지는 않지만 붙박이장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침대만 두고 침실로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이랑 난방 조절기도 설치된 방이라 방을 사용하시는 분이 냉난방 컨트롤도 가능한 침실이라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이 층은 채광이 밝은 픽스창이랑 거실이 보이는 복도를 통해 방과 욕실 그리고 베란다로 나눠집니다. 복도 끝쪽으로 방 두 곳이랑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을 기준으로 방 두 곳이 나눠져 있어서 침실이 굳이 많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방 두 곳을 한 사람이 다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채광이 밝은 남향에 있는 방은 침실만으로 여유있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샤워가 가능한 넓은 욕실이 침실이랑 가깝게 있어서 이동하기 편리하게 동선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남은 방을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꾸며서 사용하면 침실, 욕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 편리한 가장 이상적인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넓은 야외 공간은 아니지만 바람을 쐬기 위해서 일 층으로 내려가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라 몇몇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공간이 될 것 같더라고요. 메인 침실로 들어가는 문 앞으로 하부장이 있는데요. 보일러 분배기를 가리는 용도로 만드신 것 같고요. 물건도 소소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메인 침실은 앞에서 보셨던 침실에 비해 넓은 면적입니다. 메인 침실이라 침대 헤드 월이랑 조명 등을 포인트로 시공했고요. 그리고 남향으로 배치한 침실이라 확실히 채광도 밝았던 메인 침실입니다. 아치형 입구를 통해 드레스룸이 연결됩니다. 은은한 포인트 등이 포함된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깊숙하게 만들어진 붙박이장은 총 열 칸으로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크게 설치해서 침구랑 옷을 함께 보관하기 좋을 것 같고요. 드레스룸을 통해 욕실이 연결되는데요. 드레스룸이나 욕실의 공간을 방해하지 않도록 미닫이 문을 깔끔하게 설치했습니다. 욕실에 파티션을 설치하고 욕조랑 샤워 가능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샤워를 하는 공간도 여유가 있지만 욕조도 함께 사용할 수 있어서 샤워를 하고 잠시 몸을 담그고 피로도 풀 수 있고요. 파티션 옆으로 비데 일체형 변기랑 세면대 공간을 잡았고요. 변기 옆으로 스프레이건을 설치해놔서 욕실 청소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면대 하부장을 만들어서 수건이나 욕실 용품을 보관할 수 있게 했고요. 세면대 옆에 이것저것 올려두기 좋은 공간도 여유있게 만들었고요.
삼 층은 전체 루프탑 테라스로 구조를 잡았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에 작지만 싱크대랑 장을 설치했고요. 쓰임새가 많은 공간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루프탑 테라스를 사용하실 때 주방용품 등을 소소하게 보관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루프탑 테라스는 넓은 면적의 테라스랑 작은 테라스 공간으로 분리해 만들었습니다. 일단 수도랑 전기도 사용할 수 있어서 어떻게 꾸며서 사용하느냐에 따라 테라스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넓은 테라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체감상 이십오 평 정도는 충분히 될 것 같았는데요. 높게 자리 잡은 건물들이 없어서 숲전망도 느낄 수 있고 그만큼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넓은 면적에 전망도 좋은 테라스지만 대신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테라스에서 보여지는 묘인데요. 문중 땅에 조상을 모시는 묘라 주인 없이 흉한 묘는 아니고요. 펜스를 설치해서 가리는 방법도 있겠지만 싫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금 보신 테라스보다 작은 테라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공간은 파고라를 설치하거나 작은 텃밭이나 화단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건물 일부에 가려져서 묘도 덜 보이는 공간이라 이곳도 펜스를 일부 설치하면 묘는 완벽하게 가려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신현동의 단독주택을 확인해 봤습니다. 남아있는 세대를 조금 더 일찍 촬영했다면 좋았겠지만 늦게라도 주택을 꼼꼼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즐거운 촬영이었고요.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에게 많이 알려진 주택이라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연락이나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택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